여러분 안녕하세요, 아람입니다. 오늘은 아람이 집이 아람 마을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던 오 층이 생겼고요. 뭐 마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다 집입니다. 그리고 여기 모여있는 게 아유미들이에요. 아유미들이고 여기에 보이는 게 아람체육관. 아람체육관이죠? 아니네, 매점 있네. 아, 이게 그거구나. 이게 체육관이고, 여기 매점을 들어가시면 여기 많죠. 네 개 많죠? 그리고 여기에 체육관이 있잖아요. 이게 여기 가시면 징징이가 두 명이 있습니다. 징징이가 두 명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문을 닫아야 돼요. 문을 닫아야 돼요. 그리고 이 큰 건물, 이 수영장이에요. 수영장 보시면 이렇게 달려, 아람 수영장. <laughs> 좀 어두웠더라고요. 물도 할 수 있습니다. 수영복은 저 따로 만들 거고요. 뭐 만드는 것도 이제 유튜브에 올릴 거고. 여기 물들, 아 이거 더럽죠? 바로 두둔. 그래서 이렇게 없애고 있어요. 이렇게 물들을 없애고 있고, 이렇게 진짜 누가 봤어? 근데 물이 이런 거나, 아, 아. 이렇게 물 없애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없애야지. 그리고 여기 보면 진짜 많죠? 근데 여기가 아야미 집이었죠? 여기가 아야미 집. 그 옆에 그거 장난감들, 장난감들. 잠깐만. 아, 렉 걸려. <laughs> 여기 장난감 가게. 진, 음, 두 명이고 이렇게 보시면 장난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람 마을 둘러보는 시간으로 어. 근데요, 마지막은 뭐래요? 여러분, 아니, 여러분, 바로 저기 있는 하윤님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